어, 이번 시간에는 그 쏘가리, 송어, 꺽지, 이 쏘가리, 쏘가리나 송어나 꺽지나 다 사용을 할 수 있고요. 근데 물론 쏘가리가 주 어종입니다. 네. 그 거의 모든 어종의 그 배스를 제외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전천후 낚싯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. 요즘은 그 뭐 멀티 멀티 하잖아요. 그러니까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 좋은 제품이에요. 어, 낚시가 비용이 많이 든다, 비용이 많이 든다 하는 게 결국은 그 어종마다 낚시하는 방법에 따라서 계속해서 낚싯대를 바꿔줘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비용이 많이, 비용적으로, 그 경제적으로 굉장히 부담을 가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그 저희 회사 피싱메이트에서 만든 그 대중적인, 그러니까 초보자나 그 다음에 비용을 많이 들이지 않고 가족끼리 낚시할 수 있는 생활 낚시에 적합한 낚싯대를 한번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. 어, 이름은 베이런 더 퍼블릭 시리즈예요. 퍼블릭이라는 게 뭐 대중적이다는 뜻이니까 금액적으로도 그 제품 질에 비해서는 굉장히 저렴하게 돼 있고, 또 제품의 질도 어, 전문가들 수준의 낚시를 할 수 있게끔 제품의 질도 굉장히 높였습니다. 어, 디자인도 굉장히 심플하고 이쁘죠. 이 제품은 제가 계속해서 겨우내, 그전에도 테스트를 많이 했지만 겨우내 또 송어 낚시에 사용을 했던 제품인데요. 화면상으로는 안 보이시겠지만 이, 이 two top 두 개의 초리대에 액션이 써 있습니다. 어, 에스 육육이 유엘, 에스 육육이 엘, 그러니까 스피닝 타입으로 스피닝기를 사용할 수 있는 로드로 육 점 육 피트에 백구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낚싯대에 두 토막으로 구성되어 있다. 그래서 육육이 유엘, 유엘 액션이다. 그러니까 액션이 부드러워요. 그리고 이거는 육육이 엘 라이트, 훨씬 더 강합니다. 그래서 유엘대를 사용하실 때는 그 유엘대를 사용하실 때는 송어라든지 또 그 꺽지라든지 이런 걸 사용하실 때 굉장히 편리하실 거예요. 그리고 또 하나는 웜, 쏘가리 하실 때 웜을 사용해서 액션을 주면서 쏘가리를 유혹할 때 그때 사용하시기에 적합하게끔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어, 감도, 감도를 높이기 위해서 릴시트도 바로 blank에 달 수 있는 이렇게 제작을 했고, 보통 콜크로 마감을 해서 마감도 깨끗합니다. 어, 꺽지나 송어나 쏘가리 사용하시는데 적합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 또 하나 떨어지네요. 음, 요거는 라이트, 라이트 액션인데, 라이트 액션은 하드 베이트. 요새 쏘가리 하드 베이트 많이 쓰시죠? 어, 조황이 좋으니까요. 하드 베이트 사용하실 때 사용을 하시면 어, 굉장히 좋은 감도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 제품의 퀄리티는 높이고 가격은 대폭 낮, 낮춘 이 베이런 퍼블릭 쏘가리대 한번 사용해 보시고 어, 제품에 대해서 상품평도 많이 좀 올려주셨으면 합니다. 어, 가격도 이 투톱이 들어서 송어나 꺽지나 쏘가리나 다 사용하실 수 있으면서도 어, 가격은 칠만 구천구백 원으로 굉장히 경제적으로 부담이 안 되는 가격으로 선정했습니다. 봄철이 다가오니까 즐거운 낚시들 하시고, 그 다음에 그 낚시터에서 만나면 낚시꾼들끼리 또 서로 어, 눈인사라도 나누고 목례도 나누는 그런 그 좀 낚시인들끼리라도 서로 인사하는 그런 풍토가 생겼으면 좋겠습니다.